안녕하세요, 연통TV 시청자 여러분. 전채윤.
박유성입니다. 안녕하세요.
저희가 나온 이유가 따로 있죠.
따로 있습니다. 바로 이 사진의 실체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시죠?
네.
북한에도 만약에 스타벅스가 있을지 궁금하시죠?
네.
그렇다면 오늘 박유성과 전채윤이 파헤쳐드립니다.
아까 보여드린 그 사진의 진실을 알아야지 제가 이거를 이렇게 편하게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네, 북한에도 정말 스타벅스가 있는지, 있다면 대체 몇 개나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실 것 같아요.
그러면 그 사진의 진실은?
인터넷상에서 돌아다니는 사진인데요. 사실은 외국인이 이제 그 스타벅스 컵을 가지고 이제 북한에 여행을 하다가 사진 앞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더라고요.
음.
네, 그래서 이제 전 세계에 몇 개 안 되는 스타벅스가 없는 나라.
음.
왜냐하면 스타벅스는 미국에서 왔잖아요. 네, 미국제를 워낙에 싫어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북한에는 스타벅스 체인점이 없습니다.
아. 그러면 그 사진이 거짓 나부랭이였다.
<laughs> 그렇죠. 요거 요즘 말로 이제 낚시.
어. 낚시.
네, 네.
어, 그렇다면 스타벅스는 없어도 개인 카페만 있는 건가요?
사실 북한에는 개인이 커피숍을 차리기에는 어렵고요. 체제상 커피숍이나 찻집들은 평양 주변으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방에도 뭐 찻집은 쉽게 볼 수가 있고요.
아. 우리나라에서는 식사 후 이 차로 어디를 간다?
무조건 커피숍을 가야죠.
그죠. 대한민국 국민이 다 되었습니다, 여러분.
국룰입니다, 이거를.
북한에서도 이런 국룰이 있는지가 궁금합니다.
아, 사실 북한 사람들이 우리나라처럼 카페인 중독에 완전히 되지 않아서 뭐 무조건 가야 된다라는 문화는 없지만, 그래도 사람들이 시간을 뭐 잡아서 약속을 할 때 커피숍을 가서 커피를 마신다거나, 뭐 우리가 이제 연인끼리 데이트를 할 때 이런 데 와가지고 이제 커피를 마신다거나 이럴 때는 커피를 마시고 그 공간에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 음.
우리나라처럼 무조건 점심 끝나고 이제 카페에 가는 그런 문화는 아직까지는 자리 잡지 않은 것 같아요.
음.
요즘에는 북한의 그 막대 커피, 에, 에, 그거를 이제 좀 시켜서 약간 색깔이 그냥 요럴지 않을까 싶어요.
막대 커피, 믹스 커피? 아. 북한에서 드셔보셨죠?
아니요, 못 <laughs> 먹어봤어요.
아, 못 먹어보셨어요? 어, 혹시 가격대가 우리나라랑 다르게 많이 비싼가요?
네. 가격대는 북한 주민들의 실생활에 맞게 정해진 것 같고, 또 북한에도 이제 막대 커피를 국내산으로 생산하기 때문에 에, 뭐 가격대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 아. 왜 안 드셨어요?
어른들이 많이 먹는 음식으로 좀 많이들 예, 자리가 잡혀져 있어요.
그죠.
그래서 제가 먹을 수 있는 나이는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못 먹었어요.
음. 아, 제가 북한에 대해서 높이 평가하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요.
어, 네, 있어요? 북한에 대해서 높이 평가하는 거요?
네.
그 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.
이거는 약간 외래어, 외국어, 한자어를 북한의 고유어로 바꿔서 사용한다는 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 이거는 정말 따라 배워야 될 중에 하나입니다.
음. 맞아요.
진짜 그 외국어를 사용을 많이 안 해요.
그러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커피 이름도 외국어에서 왔으니까 뭔가 북한이라면 당연히 고유어로 바꿨을 것 같은데,
네. 저도 사실 그렇게 생각했는데 북한도 없는 단어를 만들어 사용하지 못해요. 그래서 커피도 다른 단어가 없다 보니까 그냥 커피로 사용을 합니다. 근데
아, 북한이 예전 같지 않네요. 그 점은 정말 높게 샀는데 실망했습니다.
아, 북한도 바뀌고 있습니다. 근데 한 가지 북한에서도 아직까지 지키는 게 아이스 라떼, 아이스 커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북한에서는 찬 커피, 대체 가능한 우리 한글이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을 한다라는 거.
음.
너무 실망하지 마세요.
아, 유성 씨가 바꾼다면, 네.
아직까지 지키고 있으니까요. 아, 그렇죠. 네.
그러면 첫 번째, 스트로베리 요거트 스무디.
네, 북한에서 이런 메뉴가 없을 것 같은데 바꿔보면 스트로베리는 대체 가능하면 딸기, 요거트는 우유, 스무디는 살얼음.
딸기. 살얼음은 그럴듯하다.
네.
요거트가 마음에 안 드네요.
유산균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.
유산균 그러면 딸기, 균, 살얼음.
네. 유산균, 살얼음.
아, 한 잔이랑요. 딸유살 드신다 그랬죠?
네, 딸유살.
네, 딸유살 그란데 사이즈로. 두 번째 문제는 밀크 버블티입니다.
요거는 우유 콩알차.
이 퍼센트 아쉬운 게 있어요.
뭔데요?
쫀득쫀득함이 안 느껴져요.
아, 쫀득쫀득.
어?
우유 고무콩 차.
좋아요. 우유, 고무콩, 차. 자, 그 다음 마지막 문제는 민트 초코가 세상을 구한다. 민트 초코 라떼.
박하 초콜릿 우유 커피. 이렇게 <laughs> 하면 북한에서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오늘 이렇게 완벽하게 바꿔봤는데요.
어, 완벽해요?
네, 완벽해요.
네, 마음에 드세요?
어떠셨어요?
바람이 불면 물결이 인다 이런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?
그죠?
네, 그래서 북한 사회도 사실상 아, 변화가 시작됐고 그 변화한 사람들이 반겨 맞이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
오, 이 변화 중에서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게 고요, 고요.
뭐 자꾸 마음에 안 들어요.
북한이 예전 같지 않아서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 우리나라처럼 일상적으로 카페에 가지 않는다는 것도 신기했습니다.
북한 사회 사람들이 카페를 어떻게 즐기고 있고 또 어느 정도 선호하고 있는지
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여러분들 좋아요와 꼭 잊지 말아주십시오.
구독!
안녕히 계세요.
안녕!
Cheers. 북한 스타일로 쭉 내라.
뭐라고 해요? 쭉 내라!